네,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의 제목, 시간을 고려해 콜을 잡자. <laughs> 아, 시간이 늦어지거나 늦게 첫 콜을 타거나 하면 상당히 이제 마음적으로 부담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어, 저 역시 오늘 이제 그런 날이었어요. 이제 좀 뭐 일이 있어서 좀 늦게 움직이다 보니까 아홉 시쯤에 이제 삼평동에 들어가게 됐어요. 들어가자마자 프로 배정을 놓게 되지만, 아, 그 생각 외로 콜이 평소 때보다 별로 없었어요. 왜 그러면 이제 금요일 날은 생각외로 좀 늦게 뜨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서울 가는 콜을 잡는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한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마음속으로 이제 그 콜을 늦게 잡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예 단가가 센 걸 잡고선 휙 치고 나갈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예전에도 그런 경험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 그때는 콜이 있을 때라서 운이 좋았어요. 이제 착지했을 때 다시 이제 콜을 잡고 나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요즘은 솔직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 콜이 없는 지역이 되게 많아졌어요. 있던 데도 없고, 어, 없던 데도 뭐 또 이, 있을 때도 있지만, 복불복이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만 저는 오늘 어쨌든 기다리다 보니까, 아, 짧고 굵은 걸 타야겠다. 말 그대로 짧으면서 가성비가 좋은 콜. 이왕이면 착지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좀 괜찮아야겠죠. 그런데 이제 모르겠어요. 경험에서 우러나서 그런지 몰라도 착지지가 딱 나오면 여기는 어디, 여기는 어디, 이런 거 자체가 제 머릿속에 박혀 있나 봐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는 어딘데 콜을 잡았던 경험이 있었던 거고, 여기에 가면 어디를 가면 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확실하게 이제 틀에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첫 콜로 스타트한 데가 수원 영통입니다. 수원 영통, 판교에서 수원 영통까지 이제 그 전에 뭐 작은 작은 떠요. 몇 개 뜨긴 뜹니다. 근데 이제 서울 가는 콜인데 삼만 오천 원임에도 불구하고 사십 분 운행을 해야 돼요. 사십 분, 사십 분 운행을 하고 또 옮기게 되고, 뭐 단가가 세, 세지도 않은 것이 한 삼만 원, 삼만 오천 원대 어여, 어정쩡 한 오, 육만 원대면 또 혹시 모르죠. 사십 분 운행을 하고 조금만 움직이면 콜이 있는 지역이라면 모르겠지만, 뭐 좌우지간 제가 콜을 잡기 전까지는 그런 콜이 안 떴어요. 그래서 수원 영통을 잡고 내려갑니다. 수원 영통에는 이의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의동은 말 그대로 광교 중앙역이나 아니면 광교역, 경기대 후문 아니면은 광교 카페거리가 있는데 아니면 상현역에 가까운 곳, 그런 곳이에요. 그렇게 세 군데거든요. 근데 제가 들어간 곳은 아, 광교 카페 골목하고 되게 가까운 거리였어요. 근데 오늘 이제 시간적으로 잘 보면 제가 결론적으로 아홉 시 반인가 사십 분에 첫 콜을 타고 움직여서 열 시 반까지 해서 세 콜을 타버립니다. 즉 어떤 말씀이냐면 생각외로 그게 적중을 한 거죠. 말 그대로 수원 영통에 도착을 해서 바로 화성 능동을 잡고, 화성 능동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어, 조원동을 잡아요. 그냥 지금 이제 수원 영통 원콜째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리하시는 분들이 멘탈이 좀 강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압박감이라든지 그 순간에 강박관념이 좀 들거든요. 좀 콜을 늦게 타게 되면 아, 오늘 매출이 제대로 뜨겠어? 더군다나 오늘 불금을 보내는 금요일이잖아요. 콜이 좋은 금요일인데 아, 나만 뒤떨어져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허나 당황하지 마시고, 물론 이제 지리적인 경험은 진짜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깨지더라도 그런 걸 하셔야지 나중에 딱 강해집니다. 화성 능동 두 번째 콜을 바로 잡습니다. 이따 시간차를 보면 십 분, 오 분 단위로 딱딱 잡아 들어가요. 그리고 화성 능동에 바로 도착을 합니다. 도착을 해서는 제가 녹음을 이걸 누르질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뜨니까 바로 잡는데 이제 첫 콜은 이만 구천 원, 두 번째 콜은 이만 오천 원. 첫 콜은 십구 분 운행했고요. 두 번째 콜도 십구 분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근데 세 번째 콜은 삼만 사천 원. 근데 요거는 이십이 분 정도 운행을 해요. 가성비가 너무 괜찮죠. 그렇게 잡고 세 콜이 끝난과 동시에 열한 시 사십 분인가요? 열한 시 반이 돼요. 이제 버스가 끊기잖아요. 지금 세 콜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화성 능동이라는 곳에서도 그래도 잘 알아야 되잖아요. 여기 동탄이에요. 동탄인데 말 그대로 북광장 밑인데 여기가 아웃사이더 세컨 지역이에요. 화성 능동은 대리기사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면서도 이 시간에는 콜이 잘 뜨는 곳입니다. 거기다 금요일이잖아요. 되려 동탄 북광장이나 이런 데가 금요일날 어쩔 때 콜이 안 뜰 때가 있어요. 그런데 되려 그 밑에 사이드, 뭐 화성 청계동이라든지 이런 데가 되려 콜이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내리자마자 바로 삼만 사천 원. 금액도 너무 괜찮죠. 삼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구천 원. 그리고 이십 분. 평균적으로 이십 분 운행.
그리고선 결국은 열한 시 사십 분쯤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 이제 버스가 끊길 때쯤이 됐어요. 그러면 저는 어디로 갈까요? 마지막 콜은 일단 센 걸 잡아야 되잖아요. 센 걸 잡고 서울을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금액이 좋은 걸 잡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조원동이라든지 영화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옆에 우만동이라든지 요런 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콜값이 되게 짠 곳이에요. 여러분 인천 가보셨죠? 인천 가보시면 콜값이 되게 짜다는 느낌 들잖아요. 그러니까 수원에 유일하게 짠 느낌이 드는, 뭐 어, 어떨 때는 비싼 것도 뜨게, 뜨기야 뜨겠죠. 상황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그래서 저는 바로 인계동으로 향하는 버스를 타는데 일부러 갈아타요. 왜 갈아타냐면 영화동이라든지 이런 데를 다 거쳐서 갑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서 또 흘릴 수 있는 콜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역시나 다를까 좋은 콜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인계동을 들어가다가 네 콜째 요즘 정말 진상인 계양구가 오만 육천 원에 떠요. 근데 금액이 괜찮기 때문에 이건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계양구에 들어가서 요즘 뭐 다른 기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인천 쪽에 들어가서 죽으신 분들 되게 많습니다. 요즘 송도라든지 뭐 중동이라든지 다 죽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 설마 금요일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찔러보고 간 겁니다. 박촌역이라는 곳에서 계양구청까지 걸어오려면은 삼 킬로미터 정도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콜 정도 끊고 박촌역에 이제 손님을, 고객님을 내려드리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콜은 시간과 타이밍인데 우리가 생각외로 생각지 않게 늦게 콜을 잡을 경우에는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나의 경험으로 봤을 때 시간이 짧으면서 착지가 괜찮은 걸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그런 콜들이 이제 판교에서는 솔직히 수원 영통이 많이 뜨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알고 있지만 저는 이제 뭐 언제나 평일날 같은 경우는 서울을 치고 올라가니까. 그리고 여러분 어떤 날은 잘 탈 때도 있고 어떤 날은 못 탈 때도 있어요. 그런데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언제나 내 멘탈이 맛이 가더라도 평균적으로 예를 들어서 십오만 원이면 십오만 원, 십만 원이면 십만 원을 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멘탈이 맛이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박촌역에서 내려오다가 이 만 원짜리 삥바리를 왜 타냐? 삼 킬로미터 걸을 걸 갖다가 육백 미터만 <laughs> 걸으면 되기 때문에 계양구청 바로 이제 옆 동네 한 칠팔백 미터 되는 계양구가 떴기 때문에 제가 삥바리를 탑니다. <laughs> 어, 당연히 타야죠. 뭐 어떡합니까? 타고 내려가. 내려가지만 여기서는 뭐 단독 배정이니 프로 배정을 놓을 생각을 하고 천천히 걸어갑니다. 대리기사 되게 많죠? 지금 보시죠? 계양구청 주위에. 되게 많은 편 아니에요. 별로 없어요. 별로 없는 이유는 콜이 안 뜨는 걸 알기 때문에 안 들어오는 거야, 이제. 옛날에는 되게 많았거든요. 계양구청에 대한 추억도 저는 되게 많아요. 좋은 콜을 너무 많이 잡고 나왔었거든요. 한참. 근데 지금 아라비안 나이트라는 데가 쉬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거 필요 없고 뒤도 안 돌아보고 아, 택트를 하는데 화곡역으로 나오게 돼요. 화곡역으로 나와서 이게 적중을 한 거죠. 비록 똥콜이었어요. 뭐 적어도 강남 우면동을 갈 정도면 최소 이만 칠천, 팔천 원 나와야 되는데 이만 원짜리가 떴어요. 근데 가야지 어떡합니까? 화곡동에서도 역시 모든 기사들이 손가락 빨-, 빨고 있는데 저한테 이 좋은 콜을 줬는데, 근데 또 그 손님이 우면동 들어가기 전에 마침 자기가 몰고 가겠다고 하시고 저는 서서 단 육백 미터 걸어 내려가면 이제 교대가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또 한 포인트 레슨 들어갑니다. 강남에서 콜을 잡기 가장 수월한 곳은 어디냐면 교대와 양재동, 삼호물산 거기에요. 지금 이제 화면으로 보시면은 대리기사도 별로 없어요. 물론 시간적으로 따지면 지금 세 시 정도가 거의 다가오고 있습니다. 콜은 없을 거예요. 없을 거예요, 진짜로. 제가 들어가서 서초동에서, 아, 이제 지금 서초동이죠, 여기가. 교대 앞에서는 저, 제가 좋은 경우에 귀환 콜을 되게 많이 잡고 내려갔었거든요. 처음에 들어가서 삼만 오천 원짜리 별내동이 뜨는데 그게 제일 고단가였어요. 마지막 콜이 될 뻔했어요. 근데 제가 안 탔어요. 사실은 탔어야지 맞아요. 타고 가죠, 사실은. 그러나 안 탔어요. 왜 그러면 교대에서는 언제나 귀환할 수 있는 콜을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프로 배정을 놓고 초기에 이제 그 콜이 뜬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사십 분 정도, 사십 분 정도 대기하다가 프로 배정이 끝나기 팔 분 전에 연희동을 잡고 가서 오늘의 콜이 끝나게 됩니다. 이게 일곱 콜째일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제가 오늘 이제 마-, 뭐 어쩔 수 없이 콜이 없기 때문에 거꾸로 탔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가장 익혀야 될 거, 익혀야 될 게 지리적인 거예요. 여기 갔을 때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움직이고. 근데 그게 적중을 해서 시간이 늦었지만 한 시간 반 만에 세 콜을 연타적으로 타고 이만 구천 원, 이만 사, 이만 오천 원 그러면 얼마죠? 오만 사천 원에 아, 삼만 사천 원이죠. 그러면은 팔만 팔천 원, 거진 구만 원 돈을 한 시간 반 만에 탔기 때문에 기본 mending을 하고 여유 있게 인계동으로 들어가서 괜찮은 콜을 잡고 하면 일단 기본 mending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불금이든 물금이든 평일이든 간에 바란스가 가능하면 제가 이제 십오만 원을 목표로 잡았으면 십오만 원에서 뭐 플러스 알파가 되면 좋겠죠. 십오만 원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그런 루틴을 언제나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요즘 댓글 읽어보면 이제 별내동 지금 올라와요. 삼만 오천 원. 근데 뭐 지나고 나니까 이걸 잡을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별내동 그 시간에 들어가면 버스를 기다리거나 또 택시를 해야 되거든요. 콜 없어요. 뭐 안으로 들어가는 콜이 금요일이라서 모르겠어요. 저 별내동 가서 한 번 좋은 경험은 거기서 고양시를 생각지 않게 저 혼자 있었는데 오만 원짜리를 잡고 간 경험은 있어요. 있지만 아 불확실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 잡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기를 오래 했고요. 근데 이제 그런 어떤 시간 타이밍 자체가 물론 여덟 시에 시작했는데 여덟 시쯤에 콜을 잡잖아요. 정말 마음이 편해요. 거기에다 착지 좋은 데 가면 마음을 준비할 수도 있고 오늘의 루틴을 준비할 수도 있고 콜을 잡을 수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있다 보면 정말 뭐에 홀려서 콜을 고르다 보면 시간이 다 가버리거나 시간 되게 빨리 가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절대 멘탈에 말리지 마시고 가성비가 좋은 콜을 잡아서 딱딱 끊어서 탈 수 있는 방법. 물론 거기에는 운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운이라는 게 운도 실력이에요. 맞잖아요. 뭐 운, 어, 운이 좋았네요. 다 저거 하지만 한 달 바란스가 변함이 없는 거는 그 사람의 실력입니다. 아, 제가 실력이 좋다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운도 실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 콜째 마지막이 돼서 연희동에서 유유히 이제 강남을 거쳐서 버스를 타고 왔지만 아침 콜이 몇 개 뜨긴 떴으나 저와 가는 반, 반대 방향이라서 잡질 않았습니다. 오늘의 결과를 보면 어저께 이제 제휴콜이 들어가 있어서 저건데 이천 원 모자, 아, 천 원 모자른 <laughs> 십구만 구천 원을 탄 것 같아요. 어제 제휴콜이 이제 삼만 원짜리가 있어서 어저께는 이십만 원 넘게 탔고요. 근데 시간차를 보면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못했어요. 이 세 콜 자체를 갖다가 따다다닥 해가지고 바로바로 탔어요. 바로바로. 저는 그런데 이럴 때는 무조건 도착하자마자 여, 여긴 콜이 뜨는 데라는 걸 알기 때문에 단독 배정을 딱딱 놔버립니다. 계속 놔버립니다. 왜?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런 경험이 축적이 돼야 돼요. 그리고 지역적으로 여러분과 저는 또 지역적으로 틀리기 때문에 인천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서울에 계신 분들 나름대로의 그런 뭔가를 만들어 놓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봐서는 안 돼요. 언제, 언젠간 딜레마에 빠져서 멘탈에 빠져요. 그런데 그 멘탈 자체를 갖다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나의 경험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오늘 정말 힘드신 분도 많았고 불금이었던 분도 계실 거고 물금이었던 분도 계실 텐데 제가 언제나 그 전날 있었던 콜이라든지 그런 경험은 지우고 새로 임하라 그랬어요. 오늘 주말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힘내라 힘입니다. 오늘도 또 두서없이 갔어요. <laughs> 왜 이렇게 시간이 짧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인 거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